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합시다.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4장 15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오늘 본문까지 예수님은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누가 천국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가에 대해 계속 말씀하십니다. 13장 24절부터 28절에서 예수님은 선민 사상에 사로잡혀 있던 유대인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택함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오히려 구원받기가 힘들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대화를 나누었던 사람들까지도 구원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29절부터 30절에서 유대인들이 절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방인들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몰려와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한다고 하십니다. 34절에서 13장입니다. 누가복음 13장 34절에서 왜 유대인이 구원받지 못하는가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회개하거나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날개 아래에 모으는 이미지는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라고 책망하시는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이 이미 여러 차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노력하셨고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13장에서 지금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람들도 사실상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고 따라다니는 겁니다. 혹은 자기가 희망하는 무언가를 이루어줄 수 있는 대상으로 여기며 마치 알라딘의 그 요술 램프처럼 예수님을 생각하며 따라다닌 겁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죄와 영원한 형벌의 길에서 건져낼 구원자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히 말해서 그들은 사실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 필요, 자기 희망사항, 자기 이상, 전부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여기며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는 유대인들, 율법을 엄격히 지킨다는 바리새인들, 율법 교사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그들이 정말 따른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욕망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권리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와 동일한 주제가 14장에서도 연결됩니다. 14장의 배경은 또다시 안식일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식사하시기 위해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책망을 들었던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다 어떻게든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 앞에 수종병에 걸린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수종병은 특정 병명이라기보다는 신체의 어떤 부위에 물이 차서 이 물 차서 부어 있는 상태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짐작하기로는 아마도 집주인인 바리새인 지도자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이 수종병 든 사람을 그 자리에 의도적으로 초대해서 앉힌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께서 이제 기회를 노리고 있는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답이 돌아와야죠. 그런데 4절에 보면 그들이 잠잠했다고 합니다. 질병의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일을 안식일에 하는 것이 옳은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합당한 일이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도 이미 이 동일한 주제로 예수님께 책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만약 그들이 그 정답을 말해버리면 자기들 스스로가 세워놓은 규율들을 부정하는 꼴이 됩니다.
안식일에 안식을 해야지. 몇 걸음까지는 일 안 한 걸로 칠게. 그런데 이 정도 움직이는 건 일하는 거야. 안식일에 그럴 수는 없지. 아니, 안식일에 병을 고친다고? 당장 죽을 병도 아닌데 안식일에 치료 행위라는 일을 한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이웃사랑에 빠져버린 그들만의 율법에 그들은 얽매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우선 그 수종병 든 그 사람을 고쳐서 보내시고요. 이어서 그들이 정한 규율들이 얼마나 모순적인가를 꼬집어서 말씀하십니다. 14장 5절에 이렇게 한 번 더 질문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은 이 질문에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자기 아들이 자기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당연히 끌어내야죠. 아니, 내 새끼 죽게 생겼는데. 하지만 저 수종병 든 사람은 글쎄 별로 급해 보이지 않던데요? 다른 사람 일이라면 율법을 들이대며 하지 마 할 텐데 자기 일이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그들이 말하는 그 규율들을 그들 스스로 어깁니다. 그래서 너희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에 내로남불이니까 당당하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누가복음 13장 뒷부분과 14장을 시작하시면서 계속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자기 중심적인 자세에 대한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지 않고 복잡한 규례들을 지키도록 요구만 합니다. 이웃사랑의 마음이 없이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평토장한 무덤입니다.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들도 썩었고 사랑 없는 그들의 규례를 따르는 다른 사람들도 썩게 만드는 시체와 같습니다. 이웃사랑이 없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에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기 욕구를 예수님을 통하여 충족시키려는 이기적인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빼면 결국 자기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자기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밖에 모르고 <clears throat> 스스로 높아지려는 자들이 하는 그런 행동을 이제 지적하십니다. 14장 7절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욕심 많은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이 알아듣기 쉬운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8절부터 만약 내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는 바람에 낮은 자리로 쫓겨나면 그거 얼마나 창피하냐. 그냥 차라리 처음부터 끝자리에 가서 앉아 있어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사람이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라고 말할 것이고, 그러면 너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영광을 받을 거야. 하나님 나라 잔치에 바로 이런 자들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 우쭐대고 높아지고 더 높아지기 위해 자기밖에 모르면서 살면 결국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수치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러나 겸손하게 스스로를 낮추고 이웃을 높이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높여지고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식사나 잔치에 누군가를 초대할 때에도 결국 자기가 얻을 이익을 생각하면서 돈과 명예를 지닌 사람들을 초대한다면 그건 결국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 욕망 채우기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그러지 말라고 하십니다. 14장 13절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14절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그것이 너에게 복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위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갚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자기 욕망 채우지 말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실천하라는 거지요. 뭔가 얻으려는 마음으로 남을 대접하지 말고 갚을 것이 전혀 없는 사람들을 순전히 사랑의 마음으로 대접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는 비록 낮은 자리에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서는 높여질 것입니다. 그런데 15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 예수님의 말씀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는 한 사람이 말합니다. 15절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예, 의심할 나위 없이 이 말을 하는 이 사람은 본인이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확신합니다. 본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떡을 먹고 그래서 본인이 복되도다. 그렇게 지금 스스로 말을 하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의 외식과 자기 중심성을 책망하고 계시는데 그 자리에 바리새인으로서 혹은 율법교사로서 함께 초대받은 이 사람은 여전히 자기는 구원받는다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고 율법 잘 지키니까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누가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가를 더 설명하십니다. 앞에서 거듭 말씀하신 내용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사람이 구원받는다. 반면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겉으로 아무리 대단한 신앙인으로 보여지더라도 그 안에 결국 자기 욕망이 주로 들어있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 이 말씀을 거듭하셨습니다. 16절부터 비유를 하나 더 말씀하시는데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큰 잔치이다 보니 준비할 시간이 필요했겠지요. 그래서 초대하는 사람들에게 몇 월 며칠 몇 시에 잔치를 열겠습니다 라고 사전에 미리 공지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고 이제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잔치의 주인이 이제 종을 보내어서 초청받은 사람들에게 자, 이제 잔치가 준비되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렇게 말을 전했는데 다들 이런저런 핑계로 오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밭을 사서 아무래도 그 밭을 한번 보러 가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고요. 또 다른 사람은 소 5겨리, 그러니까 큰 쟁기를 두 마리의 소가 끌 때 이거를 이제 한 쌍으로 보고 이 두 마리의 소가 한 겨리라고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쟁기를 끌 5쌍, 10마리의 소를 샀으니까 이 5쌍이 한번 제대로 겨리를 끌 수 있는지 한번 시험해 보러 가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또 가지 않겠다고 하고요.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장가를 들었는데 내 사랑하는 아내를 혼자 둘 수 없소. 빨리 내 사랑을 보러 가야 되겠소. 라는 로맨틱한 말을 하면서 모두가 다 잔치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잔치집 주인은 화를 내면서 종에게 말합니다. 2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뭔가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에 13절에서 예수께서 어떤 사람들을 잔치에 초대해야 하는지 말씀하신 그 대상들과 똑같습니다. 13절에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예수님의 예화에 나오는 잔치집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회적인 약자들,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들, 갚을 것이 없는 자들로 채워집니다. 그렇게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22절에 아직도 자리가 있다고 합니다. 주인이 종에게 다시 명령합니다. 23절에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그러나 처음에 청하였던 사람들, 잔치 초대를 거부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비유가 사실 13장 22절부터 30절까지의 그 좁은 문 비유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 잔치에 처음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분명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수께서 수없이 권면했던 그 초대를 유대인들은 다 거부했습니다. 율법이라는 미명 아래에 자기 욕망을 슬며시 숨겨놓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율법의 핵심이자 경건의 능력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요. 그들에게 구원의 문은 매우 좁습니다. 그러나 동서남북 사방에서 몰려드는 이방인들에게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을 다 채워 넣었음에도 자리가 남아서 더 많이 초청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그려집니다. 이방인들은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봤을 때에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입니다. 우상 문화에 찌들어 있던 몸 불편하고 다리 절고 눈 먼 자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봤을 때예요.
반면에 유대인들은 엘리트 의식, 선민 사상에 흠뻑 젖어 있었고, 이방인들은 이 복음을 접할 때에 자신의 영적인 궁핍을 알고 반면에 통회합니다. 마태복음 5장 3절부터 4절에 팔복 중 처음 두 개의 복이 다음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과 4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천국은 하나님 앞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것입니다. 자기가 내세울 것, 갚을 것이 없는 영적인 가난뱅이임을 자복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애통하는 자들은 이 천국 하나님 나라 잔치에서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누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두 가지만 좀 집중적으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혹시 우리 안에 15절에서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한 율법사 혹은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니라요. 이 바리새인이 어떤 상태였는가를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병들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사람, 이웃의 아픔을 돌아보지 않고 그러면서도 교회는 잘 다니고 헌금은 잘 내고 봉사도 조금 하고 이웃사랑 없이 훌륭한 신앙인처럼 보이는 평토장한 무덤, 혹은 아닌 척하면서 은근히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대접받고 싶어하는 이 세상에서 자기 욕망 채우는 데에 주로 관심이 있으면서 심지어 신앙의 이름으로 그것을 포장하는 철저한 이기주의자, 기회주의자. 우리에게 이런 모습들이 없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으면서도 아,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라는 안일한 생각에만 빠져 있었다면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경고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경고가 파멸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만들고 애통하게 만들어서 결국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으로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께서 영적인 가난뱅이들, 영적으로 장애가 있고 성취 못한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이방인들을 천국 잔치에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4장 13절에서 그렇게 잔치에 초대받고 부름받은 우리가 그와 같이 행하라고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갚을 것 없는 자들을 사랑하시고 대접하시고 구원하시는 이 기쁨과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듯이 우리도 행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기 원하십니다. 누군가를 대접할 때 사실 무언가를 돌려받기 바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좀 자연스럽게 은근슬쩍 생깁니다. 꼭 돈이나 물건이 아니더라도 마음이나 관심, 어떤 반응이라도 우리는 내심 기대하게 되지요. 그 반응이 없으면 금세 지치고 흥미가 떨어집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영혼에게 그렇게 금세 지치고 흥미가 떨어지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세상에 구원받는 사람 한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구원의 기쁨을 우리가 먼저 충만히 누리고, 또한 우리가 한 영혼을 그와 같이 사랑하고 베풀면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그 기쁨을 더욱 넘치게 누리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갚을 것 없는 영적 가난뱅이, 영적인 불구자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큰 은혜를 우리가 먼저 충분히 깨달아 알고 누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와 기쁨을 우리도 갚을 것 없는 누군가에게 베풀고 또 섬기며 나누기 원합니다. 세상에서 부유하고 높아지기를 추구할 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마음은 작아지고 우리의 자기 욕망은 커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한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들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나 혼자 돋보이려는 날카로운 빛이 아니라 세상을 그리스도의 빛으로 물들이는 따뜻한 빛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